요새 드라마들이 되게 자극적인 것들이 많고 자극적인 것들은 항상 재밌다, 흥미롭다라는 뭐 그런 전제가 깔려 있을 수 있을 수 있는데 어, 저희 드라마는 어, 정말 자극적이지 않고 보면 볼수록 저희가 캐치프레이즈 같은 단어가 힐링인데 어, 정말 보시면 보실수록 어, 마음이 따뜻해지실 거예요. 근데 그 안에 분명히 재미와 어, 감동도 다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어, 그런 소소한 것들에 대해서 그냥 편안하게 받아들이시면서 보시는 게 어, 관전 포인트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순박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저는 예고편 나오는 걸 보는데 분명히 제가 그곳에 가서 촬영을 했는데도 영상으로 보는데 아, 저기를 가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너무 아름답고 음, 정말 많이들 좀 가보셨으면 좋겠고 가보시지 못한다면 저희 드라마를 통해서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도 이 드라마를 보시면서 여행을 가고 싶은 욕구가 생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그 드라마의 배경들도 너무 이쁘고 그 파리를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더 패키지에서 관전 포인트는 음, 저를 중점으로 보시면은 드라마가 상당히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 네, 네.
어, 요즘 여행 예능이 대세인데 저희 드라마는 실제로 그 여행 예능과 드라마가 합쳐진 그런 새로운 장르의 드라마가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저희들 커플들도 마루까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가 굉장히 탄탄하고 재미있거든요. 프랑스 배경과 함께 각자의 스토리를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저희 드라마는 또 특이한 점이 매 화마다 스토리텔러가 바뀌어요. 그래서 어, 매 화마다 그 주인공 같은 그 예, 스토리텔러가 바뀌는데 그것도 되게 재밌어요. 그, 그 저희 각자의 인생도 또 거기서 나오고 해서 그거를 또 유심히 봐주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더 패키지 드라마는 아, 앞에서 말씀하셨다시피 매 회마다 어, 왜 패키지 여행을 떠나게 됐는지 그걸 통해서 그 공감대를 통해서 다른 커플들의 공감대를 또 그 주제에 맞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회 다른 공감대가 있는 그런 드라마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 중간중간에 어, 재밌는 제가 좋아하는 유머 코드도 나오고, 그리고 저희 정말 그 프랑스에서 촬영하면서 어, 정말 이렇게까지 분위기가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한, 한 번도 누군가가 화를 내, 내본 적도 없고 짜증을 내본 적도 없는, 어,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드라마에 잘 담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그걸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관전 포인트는 앞에서 다 말씀하신 것 같고, 저희 드라마 보실 때 어, 여행이 나오는 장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직접 보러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드라마가 다 끝나고 난 뒤에는. 그래서 아, 저희가 직접 갔다 와서 촬영한 곳들을 방문하셔서 여행해 보는 것도 음, 저희 드라마를 보시고 나서 굉장히 좋은 어, 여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여행했던 곳을 패키지로 묶은 상품이 실제 있어요. 그 여행도 가보시면 저희 드라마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채로운 즐거움 JTBC.